할머니, 이 채소 어떻게 파세요?
언니, 이거 전부 직접 키운 거예요. 한 근에 천 원이에요.
배추를 집어든 여성이 한 장씩 뜯어내기 시작하고 깨끗한 속만 봉지에 담습니다.
어, 이 수박 괜찮네. 자기야, 깨서 맛 좀 봐줘.
좋지.
총각 수박을 그렇게 깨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팔아요?
할머니, 안 깨고 어떻게 먹어봐.
결국 수박을 깨뜨리고 맛을 보기 시작하는 두 커플. 이건 시식이 아니라 아예 한 통을 다 먹어갑니다.
수박이 맛대가리 없네.
그러게 말이야. 이 배추 얼마예요?
아가씨, 수박이 이렇게 망가졌잖아요. 이제 팔 수도 없으니 그냥 합쳐서 만 원만 주세요.
뭐, 배추 두 포기에 만 원을 달라고? 미친 거 아니야?
아가씨, 수박값 다 달라는 거 아니에요. 못 팔게 됐으니 그냥 조금만 더 주세요.
됐어, 됐어. 이체해줘.
언니, 저희는 계좌가 없어요. 현금으로 주실 수 있나요?
이체도 안 되는데 무슨 장사를 해? 가자, 자기야.
배추까지 뺏어가는 커플을 아이가 쫓아가는데
젊은이, 이러면 안 돼요. 몸도 불편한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어요?
오빠, 언니, 채소 판 돈으로 할머니 약 사러 가야 해요.
야, 꼬마야, 너희가 계좌가 없는 거지. 우리가 돈 안 준다고 했어. 그리고 네 할머니 약 사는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젊은이, 정말 안 되면 오천 원만 주세요.
이것들 우리한테 사기치려는 것 같은데. 야, 이것도 필요 없어. 가지고 꺼져.
뒤에서 지켜보던 여성이 다가옵니다.
이 채소 제가 다 살게요.
야, 넌 뭔데 끼어들어. 봉사활동 나왔냐? 어, 오비서님 저희 찾으러 오신 거예요?
새로 오신 이사님 마중 나온 거예요.
이사님이요?
아주머니, 여기 수박값이에요.
이사님, 돈 주실 필요 없어요. 요즘 불쌍한 척하며 속이는 사람들 많아요. 니들 지금 사기치는 거지? 담요 걷어봐. 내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
이사가 단단히 화가 났네요.
니들은 부모도 없어. 부모님이 밖에서 다른 사람한테 이런 취급당하면 마음 아프지 않겠어? 이경리, 서과장 맞지? 돌아가서 짐 싸. 너희 둘 다 해고야.
갑자기 왜요? 저희가 업무상 문제가 있었나요?
사람 되는 법부터 배우고 일자리 찾아봐. 당신들 업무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성이 이러면 무슨 소용이야? 밖에서 이러고 다니는데 안에서 잘하겠어?
이사님, 잘못했습니다. 사과드릴 테니 해고하지 마세요.
니들처럼 뼛속까지 썩은 사람이 말 몇 마디로 바뀔 리가 있겠어? 그냥 대가를 치르면 돼. 아주머니, 죄송합니다. 이거 수박값이에요. 받으세요.
사장님, 정말 좋은 분이시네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언니.
진정한 리더는 약자를 보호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리더가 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